네, 안녕하십니까. BJ 사멋입니다. 오늘은 한번요, 마크런, 완전 초대박 마크런 해볼 건데요. 예전에 마크런을 2014년도에 한번 했었죠. 그거 망했었죠. 완전 재미없었죠. 이번에는 존나 재밌고 존나 길고 존나 어려운 마크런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바로 이 맵인데요. 자, 이게 로비입니다. 존나 크죠. 원래 천장은 없었는데 제가 천장을 만들었고요. 마크런. 와, 여기 상점. 자, 어쨌든 오늘 2015년 며칠이냐 까먹었고요. <laughs> 2015년도 마크런 시작해보겠습니다. 읽을게요. 저번에도 2015년이었나? 규칙 게시판, 스테이지 규칙. 1스테이지를 깨야만 2스테이지로 갈 수 있고요. 스테이지마다 보상이 <clears throat> 늘어납니다. 만약 1스테이지를 깨시다면 관리자한테 깼다고 말하시고 보상을 가져가세요. 그리고 관리자는 다시 보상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보상은 그냥 제가 했고요. 사실 때는 인벤세이브 까시고 때리기 금지입니다. 인벤세이브 안 깔았습니다. 돈 크리스탈 용도. 먼저 크리스탈은 보물을 뽑을 수 있고요. 돈은 음식 같은 걸 사실 수 있습니다. 뭐야, 갑자기 왜 이렇게 렉이 걸려? 아, 야. 아, 렉 걸려! 아! 오, 됐다. 다이아 크리스탈 철국에 100원. 크리스탈.